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목수들 삶의 애환, 고통, 불의의 안전사고로 손가락을 잃은 분들의 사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장에서 여럿을 만나다 보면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간혹 있습니다. 평생 목수 일을 하면 손가락 하나쯤 없는 것은 훈장이라고 이런 얘기들 하는 분들이 있죠. 글쎄, 이미 다치고 난 걸 어쩌겠습니까? 뭐 할 수 없는 것이긴 한데 그 이전에 다른 생각을 해볼 수는 없었을까? 저는 좀 그들과 생각이 좀 다른데요. 그런 얘기를 뭐 만나는 사람들이 다 하는 건 아니고 가끔 가다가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좀 생각이 다른데 목수일을 했다고 해서 손가락이 잘린 게 당연한 것입니까? 그걸 훈장이라고 여길 수는 없는 것이죠. 목수일을 하지 않고 다른 일을 해도 다칠 수는 있지만 굳이 그 목수들만의 전유물이 아닌데 왜 안전사고로 날아간 손가락을 우리가 훈장으로 여겨야 합니까? 어느 공방에 과거에 놀러가 보니 엄지손가락에 붕대를 칭칭 감은 공방주가 이렇게 손가락을 들어서 이렇게 저한테 사인을 보냅니다. 이거 저한테 이걸 보여주는 게 뭐 자랑입니까? 나 이렇게 다쳤다고 이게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테이블소 이렇게 밀다가 살짝 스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다쳤는데? 그랬더니 뭐 어떻게 어떻게 꼬맸는데 뭐 나중에 보니까 이렇게 누르면 감각이 없다 그럽니다. 그래서 뭐 그럴 수도 있겠구나. 또 어디 갔더니 이 붕대를 또 칭칭 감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 또 마찬가지로 테이블소하고 싸웠다 그럽니다. 글쎄요, 본인들이 갖고 있는 그 장비가 그 도구에 불과하지 그게 싸움의 대상입니까? 톱질 손으로 다 가능하죠. 대패질 다 손으로 가능합니다. 다만 우리는 1마력도 안 되는 0.2마력도 안 되는 힘을 가진 인간의 힘을 대신해서 3마력, 5마력, 7마력 기계를 이용해 빨리 안전하게 작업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그만큼 위험하겠지만, 위험은 따르겠지만, 그렇다고 뭐 사람들이 다 손 잘리고 다 그렇게 위험하게 일합니까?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저 윤목수는 혹시 손가락이 다 멀쩡한가? 이 얘기를 왜 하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제 손가락은 공개해 드릴게요. 저는 열 손가락 다 아직은 무사합니다. 물론 내일은 장담할 수 없습니다. 때문에 저는 항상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작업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영상이 부주의하게 손가락을 다쳐서 잃은 사람들은 참 바보고 모자르고 이렇게 다치지 않아 우리만 좋은 사람이냐, 사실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친 사람들의 손을 보면서 제 손이 그렇게 아려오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거예요. 저희 그 선배 세대들도 마찬가지죠. 요즘 신식기가 더 좋아지고 합리적인 장비가 더 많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안전사고는 확률은 그렇게 크게 줄지 않았습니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선배들 손 다치는 걸 보면 참 가슴도 아프고 이미 뭐 손 다친 분들도 많고, 작년인가 저하고 같이 일하신 분은 그 연세가 한 70 정도 되셨어요. 제가 일손이 좀 딸려서 좀 모셨는데 이 보니까 검지손 하나가 이렇게 닫혀 있는 거예요. 그 선생님은 언제 그랬어요? 그랬더니 17살 때 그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50여 년을 다친 손가락을 가지고 이 일을 계속 하신 거예요. 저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컸을까. 그 어린 나이에. 그때 그 상실감이 얼마나 컸을까. 이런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저희 또 저 오래된 선생님 한 분 중에 나이가 40대가 돼서 결혼을 하는 자식이 있었는데 그 결혼식장에 가보니 그래도 그분이 살면서 뭐 주변 분들한테 덕을 많이 쌓았는가, 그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 중에 제가 보니 이 목공예 하는 분들만 거의 한 30분 정도 오지 않으셨나. 그래 제가 그분들 거의 대부분 다 아니까 그 뿔뿔이 흩어져 있는 분들의 테이블을 한 곳에 모으고 테이블을 쫙 붙여서 그분들 다 모으고, 식사하시기 좋게 숟가락 젓가락 포크 다 가운데 갖다 놓고 음식을 퍼다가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 앞에 앉아 계신 선생님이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이 수업 대패 대오시를 밀다가 이 팔토시가 말려 들어가면서 이 인대가 그냥 아주 그냥 이만큼이 그냥 근육이 날아간 거예요. 물론 그 선생님은 손가락도 적어도 한 5마디 정도는 다 여기저기 잃으셨습니다. 왜? 10대 때부터 70대까지 일을 하셨으니 50여 년을 최소한 일하신 거 아닙니까? 그만큼 5개월 일한 사람하고 5년 일한 사람하고 50년 일한 사람은 이 안전사고에 노출되는 확률이 천문학적인 차이가 나는 것이죠. 물론 그 이상을 일하고도 멀쩡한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유 선생님 내 손 내 팔이 다 아픈 것 같다고. 그래서 제가 그리고 식사하면서 여기에 목공예 하시는 분들 이렇게 모여 계신데 과연 이분들은 얼마나 다치셨나 하고 그 식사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 어떻게든 사라진 손가락을 제가 세어봤어요. 아, 이걸 왜 그랬지? 왜 다른 사람은 관심도 없는 것, 그 윤목수는 왜 그런 거에 관심을 갖나? 그게 뭘 중요해? 남들은 관심도 없는데. 그래도 저는 그분들의 아픔을 보기 위해서 그거를 훑어봤어요. 한 30분 가까이 식사하시는데 손가락 없어지는 거는 없어진 것처럼 보이는 거는 40개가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10손가락 멀쩡한 분도 있고 뭐 서너 개 이상 뭐 다치신 분도 있고 뭐 잘린 분도 있고 갈린 분도 있고 뭐 별 여러분들 다 있는 겁니다. 참 가슴 아프죠. 동종업계 후배로서 정말 가슴 아픈 거예요. 아, 저분들이 다 과거에 저렇게 일했구나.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은 옛날에 60년대에는 공장 문 닫고 나면 불도 꺼진 상태에서 다 나가버리니까 또 선배들이 또 칼을 갈아놓으라 그랬으니 그 달빛에 칼을 갈았다 그럽니다. 제가 여쭤봤어요. 이 여쭤본 것도 거의 한 20여 년 전인가 싶은데, 아니 그게 달빛에 칼이 보여요? 그랬더니 갈다 보니까 보이더랍니다. 이게 착 보면 그 퍼런 날이 그냥 한눈에 보이더랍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만져보고 달빛에 비춰보면 이 칼이 갈렸다 안 갈렸다 그냥 바로 판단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루에 저녁에만 칼을 100자루 200자루씩을 갈았더랍니다. 그때는 칼이 돈이었죠. 칼이 내 팔이고 칼이 곧 나고 내 팔의 연장선에서 그 칼이 움직여서 결국은 작품이 나오고 그게 돈하고 바뀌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을 테고 항상 누누이 강조하지만 안전사고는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들어도 이거는 부족하지 않다. 그리고 대형 공장에 안전제일이라고 하는 큰 피켓을 벽면에 365일 붙여놓는다고 해서 그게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의 확률은 내가 안 다치면 남이 다치고 남이 안 다치면 내가 다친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항상 부주의에서 나를 멀리 떨어뜨려 놔야 되고 인간미도 없고 주인도 알아보지 못하는 회전하는 기계가 내가 잘나고 이쁘고 돈 많고 잘생겼다고 봐줍니까? 내 손이 글로 지나갈 건데 오지 말라고 딱 막아줘요. 그런 일 없죠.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내가 부주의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60, 70년대처럼 막 졸아가면서 밤에 10대 애들이 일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목수일을 하다가 목수일을 했다고 목수일을 하면서 이 다친 손가락은 결코 훈장이 될 수 없다. 그거는 그저 돌이킬 수 없는 부상입니다. 해프닝으로 끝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입니다만 목공을 하다가 사라진 손가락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결국은 우리 스스로 주의하지 않으면 답이 없다. 그래서 항상 스위치를 켜고 끌 때도 다른 동료들과 사인이 맞아야 되고, 톱날을 교체하거나 할 때도 항상 차단기를 내리거나 플러그를 뽑아야 되고, 이런 아주 기본적인 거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옆에 누가 있는지, 작업할 때 상황에 따라서 백 스텝을 하지 말고 나의 스탠스가 어디 있고 내 손의 위치가 어디 있으며 톱날이 회전하는 그 기물은 어디에서 움직이고 그때 나의 이 손가락의 파지법은 어때야 하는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공방에서나 그 현장에서 목수들을 가르치면 그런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안전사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데 이 손가락 파지법이나 이 스탠스에 대해서 설명하는 사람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후배들이 기계를 가공할 때 제가 이렇게 얼굴을 봅니다. 왜 얼굴을 보냐? 이를 악물고 있나를 보는 거예요. 이를 악물지 말라 그럽니다. 이거는 이 악물고 할 일이 아니에요. 이 턱을 약간 벌려서 어금니를 약간 벌리고 턱을 약간 뺀 상태에서 그렇게 작업하라 그럽니다. 입을 벌리면 먼지가 들어가면 그게 싫으면 다물더라도 이 어금니를 물지 말라 그러죠. 왜? 직업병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기계질을 몇 시간씩 해야 돼요. 그냥 막 구루마 단위로 그냥 밴딩 단위로 가공을 해야 되는데 그 가공을 하는 내내 이를 악물고 있으면 그 이가 멀쩡할 것 같습니까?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를 악무는 강도까지 제가 이렇게 봐가면서 지도를 하는 거예요. 손가락의 위치. 물론 제가 정말 감사한 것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얼핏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저도 부상이 없지만 저하고 같이 공방에서 배우는 문하생들 또는 현장에서 같이 작업하는 목수들까지 아직까지 손가락 잘린 사람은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교회를 다니나 봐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를 어딘가에게 또는 어딘가에 또는 누군가에게는 감사해야 되는데 이게 감사해야 될 대상이 없더라는 거예요. 예? 이게 다 내가 잘나서 그러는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이거 뭐 누가 잘났냐는 거야. 각자. 그러면 다 이게 서로 기운이 모아진 거, 좋은 기운이 모아진 건 알겠는데 이걸 그러면 어느 누구도 자기가 잘나서 그런 거라고 선뜻 나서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때 생각이 난 게, 아, 이거는 하나님이구나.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를 누가 이렇게 다치지 않게 보호하겠습니까? 기계라는 게 오작동도 하게 돼 있는 겁니다. 하기 마련인데, 물론 이제 확률은 적죠. 그런 면에서 아, 내가 정말 감사해야 될 곳이 있다라는 거에 정말 안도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좀 내가 최대한 조심하고 주의하되 내가 어디 믿는 구석이 있구나. 내가 어디 기댈 곳이 있고 믿는 구석이 있다라는 거에 정말 또 한번 안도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목수일 한다고 해서 이 손가락이 없는 것이 훈장이 아닙니다. 훈장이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 목공 분야, 목수들 분야의, 목공의 분야에 명장이나 문화재, 자격증은 빼고 명장이나 문화재를 심사할 때는 반드시 신체 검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가급적이면 동등하게 경쟁하는 입장에서는 누군가한테 점수를 더 줘야 되냐? 사실은 자기 손가락 잘 보호한 사람을 더 우대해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같은 조건일 때입니다. 손가락 하나 한마디 없다 그래서 그 사람을 차별하라는 것이 아니고, 그분들의 어떤 대상들의 조건이 같을 때 손가락 부상이 있냐 없냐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수일을 하다 보면 칼에도 베이고 찔리고 가시도 박히고 찔리고 합니다. 막 불로 지지는 것 같죠. 하지만 기계에 다치는 사람은 나무를 만질 자격이 없다. 진짜 그런가? 그만큼 조심하라는 거죠. 그만큼 주의하라는 겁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너를 대신할 사람이 없다. 응? 너 대신 너를 대신 조심해 줄 사람이 없으니 스스로 조심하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좀 무거운 얘기, 우리 정말 이렇게 이 얘기하면서도 소름이 돋는 분들 계실 거고, 저도 이제 항상 주위에서 그 얘기를 들으면 소름이 돋습니다. 왜 그랬대? 어디다 얼만큼? 이런 얘기 하면 제 손가락이 아픈 것 같죠. 어쨌든 무거운 대화를 제가 무거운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이 영상 이후로 사실 좀 다치는 분들 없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